자취의 장점은?
어, 일단 통금이 없어서 새벽에 좀 감성 젖어서 센치해지면은 한번 나가서 또 걸어 다닐 수 있고.
통학의 장점은?
통학의 장점. <laughs> 통학의 장점.
왜냐? 교통이 아주 안녕, 나는 1학년 때는 호연, 2학년 때는 나래, 3학년 때는 지금 호연에 살고 있는 프로 기숙사러 식품생물공학과 전영서라고 해.
안녕, 나는 통금 따위 없는 자유로운 영혼 전기전자제어공학과 준영이야.
안녕, 난 가깝고도 먼 거리 출퇴근 시간 겹치면 왕복 3시간 통학로 경영학과 수아야.
기숙사 생활을 결정하게 된 이유는?
음, 아무래도 학교 통학하기가 많이 어려운 지역에 살고 있어가지고 우선 기숙사 거리 점수랑 그다음에 성적이랑 같이 받아서 3학년에도 불구하고 기숙사를 살겠고요. 어, 통학하기 힘드니까 전 당연히 기숙사를 살 수밖에 없겠죠? 네, 그래서 결정을 했어요.
어, 강제 기숙사군요.
네, 아, 아무래도 자취는 비용도 많이 드니까.
네.
언니가 통학을 결정한 이유는?
통학을 결정한 이유요? 당연히 기숙사에 떨어져서지. <laughs> 나는 강제적인 통학로지 절대 통학을 선택한 적이 없어.
복학생 기숙사 입실 비율이 정말 작아.
아, 몰라.
어, 진짜 따로야. 복학생은 또 따로 있어서 정말 뚫고 들어가기 어려운 상황이라서 어쩔 수 없이 좀 강제적으로 자취를 하게 된 기숙사를 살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네, 선택을 하게 됐어.
음, 음.
다들 강제적으로 된 거네요.
어, 강제적으로 그렇지.
그죠?
자취의 장점은?
어, 일단 통금이 없어서 새벽에 좀 감성 젖어서 센치해지면은 한번 나가서 또 걸어 다닐 수 있고, 어, 뭐 그럴 수 있고, 그리고 친구들 놀러 와서 자유롭게 좀 놀 수 있는 거.
통학의 장점은?
통학의 장점. <laughs> 통학의 장점. 음, 없는데 굳이 꼽자면 뭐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되, <laughs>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부지런해질 수 있는 거? 그리고 아, 가족을 많이 볼 수 있어요. <laughs> 가족 많이 볼 수 있고 그다음 집밥 많이 먹을 수 있는 거?
그럼 혹시 나중에 자취 안 하실 거예요?
해야죠. 무조건 해야죠.
나는 아무래도 자취생이 부러울 것 같은데 기숙사에 건조기가 있다는 게 큰 장점이
음. 아, 맞아, 맞아.
아, 어,
아닐까. 오빠 같은 경우는 만약에 빨래를 하고 건조기 돌리고 싶으면 빨래방을 가야 되잖아. 근데 우리는 그냥 천 원만 쏙 놓고
아, 맞아.
어,
바로 <laughs> 빨래 건조 다 하고 상쾌하게 어 그 그지?
건조기 좀 힘들었어. 건조기 없어가지고. 어.
건조기 쓰면 얼마나 삶의 질이 올라가는지.
음.
기숙사의 단점은?
아무래도 12시 반까지 있는 통금 시간이랑 그리고 방음.
음.
방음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 그 옆방에서 그 머리 말리는 이런 소리까지 다 들리는 정도면 거의 안 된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아마 불만일 것 같고 단점일 것 같은데 기숙사 그 식당을 이용하는 거가 어, 이번 학기에는 기숙사 생활하면서 큰 단점이었던 것 같아.
생활비가 더 많이 기숙사보다 들어가다 보니까 비용적인 부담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방학 때도 내가 그 집에 가 있지 않고 집에 가 있더라도 월세는 계속 내야 되니까 그런 것도 단점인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친구들이 내 집을 자기 집처럼 이용하는 거 작년에 자취했을 때는 나 혼자 거의 집에 있었던 적이 없는 것 같아.
통학은 그냥 통학 그 자체가 <laughs> 단점 아니야? 어, 일단은 출퇴근 시간 겹쳐서 버스 타면 진짜 인류애가 상실되고, 어, <laughs> 인류애가 상실되고, 그 다음에 진짜 나는 그 이동하는 시간이 정말 아깝더라고.
맞지?
그냥 길바닥에 이렇게 시간을 뿌리는 거니까 그게 진짜 아깝고, 그 다음 체력적으로 힘든 거? 그냥 통학은 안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음.
프로 기숙사로에게 필수템은?
아무래도 모자가 아닐까 싶은데 기숙사에서 아침을 먹게 되면 자고 일어나자마자 먹, 먹으러 가야 돼. 그러면 내가 씻고 갈 시간이 없어. 모자를 쓰고 그냥 1층으로 내려가서 밥을 먹으면 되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밤에 잠깐 뭐 간식 사러 나가고 싶다. 그럴 때 그냥 모자 쓰고 나가고 게다가 수업 만약에 아침 수업 늦었다. 모자 쓰고 또 수업을 들어가야 되니까 기숙사 학생한테는 아마 모자가 필수템이 아닐까라고 어, 생각해.
자취의 필수템은?
학생들이 자취 처음 시작하면 나는 막 요리도 해먹고 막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커피포트랑 에어프라이어만 있으면 정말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 에어프라이어 있으면 냉동식품 같은 거 쟁여놓고 먹을 수 있고 라면 포트도 아니, 커피포트도 라면 같은 거 끓여 먹을 때 정말 용이하니까 이 두 가지는 자취하면서 꼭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
통학라인 언니에게 필수템은?
통학나한테 필수템은 당연히 이어폰이지. <laughs> Music is my life. 이어폰 없는 통학은 절대 상상할 수 없어. 음, 나는 집을 너무너무 사랑한다. 그리고 나는 집밥 없이는 못 산다. 그런 친구들한테는 통학을 <laughs> 추천하지만 피할 수 있으면 꼭 피하세요.
정말 대학생활 4년 중에 한 번 정도는 자취를 해볼 만하다고 생각하는데 살아보니까 사실 너무 신경 써야 될 것들도 많고 비용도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보니까 굳이 내가 기숙사를 갈 수 있는 상황인데 자취를 선택하는 거는 조금 비추. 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을 때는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음,
나는 어, 자취 비용을 생각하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고, 근데 통학하기는 너무 버겁고, 그리고 내가 기숙사 거리 점수랑 성적이 된다 하면 무조건 기숙사를 한 번쯤 살아보는 걸 추천해. 응, 룸메랑 안 맞을 수도 있어서 힘들겠지만 나는 통학하는 것보다 차라리 맞춰가는 게 낫다 생각하거든. <laughs> 그래서 기숙사를 추천합니다.
근데 우리 지금 넷 다 기숙사 살고 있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
<laughs>
자기소개 시작.
안녕. 어, 미안해요.
잠깐만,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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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니야, 애플 쓸 거야, 나.
다시, 다시.
언니가 통학을 결정한 이유는?
통학을 결정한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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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아, 맞는데. 어, 맞는데.
마지막 한마디?